개꿀. 자, 이거 지금 옵션 지금 잡아놓기만 했거든요. 이번에 바이젤 해머 때문에 일부러 옵션 조절 안 했어요, 모루로. 자, 이거는 바이젤 해머로만 조지면 됩니다. 이제 바이, 바이젤 해머는 여러분들 장비 뽑기나 이런 거에서 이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그 다음 뽑기, 아, 장비 일단 얘도 바꿔봅시다. 얘가 필요가 없더라고. 장비가 없으니까. 장비 교환은, 어, 멀린, 멀린. 어, 코인 멀린이랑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구천육백. 뭐 그렇게 좋은 장비는 아닌데, 어, 적당히 쓸만합니다. 왕왕왕왕. 자, 이렇게 십삼만 오천이고요. 제리코 또 좀 갈아볼까요? <clears throat> 이거 매번 장비 바꿔야 되니까 그게 좀 귀찮다. 얘 왜 혼란을 벗고 있니? 자, 이번에 신규 나온 게, 어, 추천 장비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기존에 있는 장비로 추천을 해서 장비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남는 장비로, 어, 옷을 입히는 거예요. 이게 추천 장비라고 이렇게 되고, 방어력 회심 세트 이렇게 세팅을 있는 장비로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뭐 모르시는 분들이 쓰기엔 좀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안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얘는, 어, 그리아모가 끼면 될 것 같네요. 자, 속력 제리코고요. 자, 이렇게 십사만 오천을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이게 들어갈 때마다 장비를, 어, 헬모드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바꿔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음, 이게 최대 단점일 것 같습니다. 인게임 이거 들어가서 장비 변경이 돼, 돼야 돼요. 그래야지 파티원들이랑 이제 세팅을 뭐 하든지 할 건데, 인게임 내에서 일단 장비 교환이 안 돼요. 클릭해서 원은 돌아가는데 장비가 안 뜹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많이 아쉽네요. 자, 멀린이 장비가 벗겨져 있기 때문에, 자, 얘네 둘이는 안 돼요. 지금 쿵다랑 격다랑, 얘 이거 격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쿵다도 안 됩니다. 하지만 신규 다이앤은 안 되네요. 젠장. 신규 다이앤도 안 되고요. <laughs> 젠장. 어, 뭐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넣을 게 보자. 그리아 모두 장비 빼놨고, 마멜. 어, 마멜 그냥 넣어놓을게요. 마멜 이연으로 채워놓고. 자, 그리아모도 장비를 빼놨으니까 이거는 하우저 쓰고 있고, 둔두두. 그냥 피통 많은 걸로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두두두. 길 산다. 길 산다로 하고, 얘는 다른 거 없냐?
얘는 다른 거 없을라나? 아서, 어, 아서, 아서. 아서 좋네요. 아서로 하고, 자, 이렇게 해서 투급은 총 십사만 팔천에 예, 석화 다 먹어요. 그 대신 자세, 자세 떠버리면 자세 해제해야 돼요. 그게 최대 단점이에요. 자세 해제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요리를 제가 지금 공격력 요리가 없어가지고 어, 생명력 요리 먹고 진행할게요. 음, 지금 공격력 요리가 없어요. 자, 그 다음 쌍꾸님은 이렇게 물고서, 그 다음에 헌터, 킹, 그 다음에 뒤에는 무말랭이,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급은 십칠만 삼천이고요. 거의 뭐 돌았죠. 네, 저는 십, 네, 얼마였지? <laughs> 저는 한 십오만 정도, 네, 맞춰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지금 현재 제리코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석화가 먹기 때문에. 네. 각 헬모드는 역속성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거 일본 호쿠토쿠에서 음, 금요일날 얘기해드린 부분 똑같이 나왔어요. 네. 어, 금요일날 얘기해드린 부분 똑같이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온 부분이라 이거는 뭐 딱히 크게 뭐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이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넣을 캐릭이 없어서 넣은 거예요. 옆 커츄럴제이션 보시면 데미지가 많이 안 떠요. 그래서 공격력이 낮으신 캐릭은 그 석화가 안 들어갈 거라고 예상합니다. 네, 그냥 석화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석화가 안 들어갈 겁니다. 이건 자세 해제를 해야 돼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붉은 마신 만약에 해를 하실 때 중요한 거는 소울블레이드 이거 일행을 잘 만드셔서 잘 써야 돼요. 보시면 얘가 지금 손을 들고 공방 증가를 해버렸을 때 어, 안 돼요. 석화가 안 먹힙니다. 네, 석화가 안 먹혀요. 석화가 안 먹히는 현상이 있습니다. 소울블레이드 안 하면 석화가 안 먹혀요. 이 턴부터는. 음. 지금 되는지 한번 볼게요. 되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손 안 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가능할 거예요. 예. 손, 지금 방, 그 공방증 해버리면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 피 살짝 남네요. 보시면 데미지가 엄청 안 들어갑니다. 네, 헬 투급 삼십만이에요. 딱 맞네요, 그래도. 자, 일단 일 페이지 마무리를 했고요. 헬 투급이 삼십만이에요, 삼십만. 그리고 나오는, 오케이. 나오는 거에 비해서 좀, <laughs> 나오는 거에 비해서 좀 실망이에요. 너무 좋, 어, 좀, 아, 빙결은 넣을 수 있는 캐릭이 없을, 그, 누구 있죠? 빙결? 구스타프인가요? 그 빙결 넣을 수, 여기 들어오는, 들어오는 캐릭 중에 빙결 넣을 수 있는 캐릭이 없을걸요? 옆! 블랙아웃! 공간 버프 디버프 금지. 자, 공격만 하겠죠. 자, 버프 디버프 금지라서 자세 해제를 할 필요는 없고요. 힐을 해야겠네요. 자세 해제 먼저 할게요. 석화를 한다고? 아, 이거 미스 났다. 오케이. 파열. 그 다음 힐 할게요. 삼랭 힐. 구탑 체력이면 못 들어오죠. 여기는 속력, 역속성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어, 인내라, 인내라서 이거 해제해야 돼요. 음. 무조건 인내 떠버립니다. 보셨죠? 자세를 잡고 있을 땐 절대로 그 석화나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네. 인내 떠버려요. <laughs> 음. 공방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인내더라고. 미쳤어요, 미쳤어. 커스터마이제이션. 음. <clears throat> 자, 그렇게 알면 되실 것 같고, 이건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스킬 좀 버리고 갑시다. 음흠. 아, 소블레이드 버리지, 버리지 말라니까. 이 양반이 진짜. 않겠다 하고 별로 일본어로 보세요. 네. 본인 진행하실 때 일본어로 하시면 돼요. 지금 no, no 아베 no Japan 하고 있는데 지금 일본어 쓰면 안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일 페이지, 이 페이지도 거의 종료 단계고요. 어, 엄청 단단해. 피도 많아. 아까 그거 못 봤어? 아까 그, 어, 이 집 맛집이네. 어우, 좆됐다. 힐 있어요? 힐 있어요, 힐? 시간 넉넉하니까 천천히 해요. 힐 있어? 정화, 정화나, 정화만 해주면 되나? 오케이. 자, 그러면 나는 이거 모아놓고, 이거 때리고, 때리고, 오케이. <clears throat> 음. 진짜 피, 피가 너무 많아요.
나 지금 화났어.
방어력이랑 체, 체력, 체력 공방체가 너무 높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랍템을 보시면 진짜 헬모드를 돌아야 되나? 굳이? 네, 라는 생각이 드실 수는 있습니다. 공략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그냥 보시는데 크게 불편 없으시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편하게 봐주세요. 자, 파쇄. 그 다음 요거도 관통. 그 다음에 석화. 자, 석화, 병. 석화 없으면 좀 힘들어요, 이게. 십삼만입니다. 정말 데미지 안 들어가요. 데미지가 정말 안 들어갑니다. 미친듯이 안 들어가요, 데미지. 네. <laughs> 일단 피해 질려서 이후에 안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솔직히 이거는, 어, 피가 육십만이라 너무 많아요. 어, 피가 너무 많아요. 피가 너무 많습니다.
나 지금 화났어.
지금 투급 삼십이만으로 진행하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려요. <laughs> 어, 나태킹 필수예요. 그리고 나태킹 공이 만 이상 돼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나태킹 공이 만 삼천. 네, 만 삼천이에요. 그 다음 제 거 나태킹이 어, 만 천. 이 상태여야지 석화가 들어가요. 거기에다 얘가 어, 손 들고 방증해버리면 딜이 안 들어갑니다. 음, 그게 최대 단점이에요. 좀 많이 지루할 것 같아요, 헬모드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지금 거의 뭐, 어, 좀 공략하는 맛보다는 오히려 좀 지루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어. 나태킹이 공 만, 만대가 여러분들 말이 쉽지, 씨. 공 만대가 말이 쉬워요. 응? 공 만대 말이 쉽다니까, 진짜.
자, 쌈꾸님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버스 감사해요. 이거는 투급이 문제가 아니라 시간적으로도 문제예요. 네, 시간적으로 소모 시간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갑니다. 요번에 백 일 그거 해가지고 두 시간 증가 장식 안 구하신 분이면 되게 빡실 것 같아요. 자, 이 톡, 그 붉은 마신뿔 열 개를, 아, 여덟 개죠. 여덟 개를 얻으려고 해를 한다는 건 솔직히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 마피, 방장은 마피랑 생수를 일단 확정적으로 하나를 먹을 수 있고, 버프가 문제죠. 네, 버프가 문제예요. 음. 버프가 문제예요. 자, 지금 파티원 쌍꾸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했고요. 지금 기존에 제가 얘기해드렸던 나테킹과 그 나테킹과 저 누구냐? 나테킹과 헌터 조합은 조만간 안 바뀔 것 같아요. 얘네 둘이는 그냥 현재 이 두 캐릭은 고정이고 서브랑 앞에 거 나머지 캐릭 자리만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뿔을 먹기 위해서 가는 건 몰라도 그게 아니라면 헬모드는 조금 비추천이네요. 일단 지금 각성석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전부 다 올 동상자로 나옵니다.